뭔가 그 제조업 사업장이라고 모든 사업장이 저희가 공정안전보고서 그 대상은 아니시거든요. 그래가지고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에 대해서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 컨설팅 업체에서도 이런 사업에 대한 제의가 많이 들어와요. 보통 대기업들이나 이런 부분들은 알고 있는데 소기업들이나 소규모 중소기업들에서는 본인들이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인지 아닌지 뭐 이런 거를 판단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일단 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통령령으로 고시한 7개 화학업종, 그리고 별표 13에 따른 유해 위험 물질 중 하나 이상의 물질을 같은 표에 규정량 이상 사용한 사업장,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7대 업종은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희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 업종 저희가 일단 표 8개로 갈랐는데 실제로 이제 저희가 고시하고 있는 거는 이제 7개 업종이고요. 그 밑에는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비대상 업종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물질들이 있어도 원자력 설비나 군사시설 혹은 뭐 도소매 시설에서는 공정안전보고서 제출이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는 물질과 관계없이 지금 여기 7대 업종에 해당되는 사업장이다라고 하면은 공정안전보고서를 무조건 제출을 하셔야 되시고요. 그래서 이어서 유해위험 물질 규정 수량이 근데 법이 재개정이 되면서 지속적으로 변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지금 저희가 띄운 것은 2014년 이전에 물질 규정 수량이고요. 저희가 기존에 이게 97년도에 들어온 저희 제도인데요. 이제 97년, 그러니까 저희가 2014년 이전에는 이렇게 21가지 물질에 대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 공정안전보고서 작성 대상이었다가 2014년 이후로 51가지로 물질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때 이제 늘은 물질로는 질산, 뭐 브롬, 사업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들은 불산, 염산, 황산, 암모니아 뭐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이러면서 저희가 작성 대상이 되는 사업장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2020년에 산업안전보건법이 전면 개정되면서 유해위험물질 규정 수량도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물질이 특별하게 늘어나거나 줄어들진 않았는데 그 규정 수량 자체, 사용량 자체가 이제 많이 변화가 됐고요. 저희가 이 중에서 빨갛게 표시한 것들은 규정량이 좀 강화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파란색 부분들은 규정량이 좀 약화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용량이 줄어드는 경우도 있고요. 여기 불산이나 염산, 황산처럼 농도가 늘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염산, 황산 같은 경우에는 10% 중량 이상이면은 대상이 됐었는데 개정이 되면서 뭐 20% 이상 중량으로 늘어나고요. 이런 부분들이 변화가 있기 때문에 사업장에서도 이러한 부분들을 잘 팔로우해서 새롭게 대상이 되는 사업장들은 신규 작성을 하게 되고요. 반면에 이제 그 규정량 이하로 이제 사용하게 되는 사업장들은 이제 제외 신청을 하는 사업장들도 발생을 합니다.
이 부분이 또 2020년에 그 규정 수량이 바뀌면서 가장 많이 변화된 부분 중 하나인데요. 저희가 인화성 가스에 대한 그 기준이 한 가지만 있었어요. 여기 13% 이하의 이제 표준압력 20도에서 가스 상태인 물질이면 다 인화성 가스로 표현을 해가지고 그 보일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 사업장 제출 대상에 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 법이 전면 개정되면서 인화성 가스 중 사업장 외부로부터 배관을 통해 이제 압력조정 후단 이후 0.1 MPa 미만으로 취급하는 사업장의 연료용 도시가스 중에 이제 유해 위험 물질을 사용하지 않는 사업장들은 이제 50톤을 규정량으로 하고 있거든요. 원래 기존에는 이제 보시면은 규정 수량이 5톤입니다. 인화성 가스가 인화가 5톤인데 이렇게 보일러에 들어가는 가스에 대해서는 50톤으로 규정한다라는 신규 법이 생기면서 그 식품 제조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유해 위험 물질을 거의 쓰지 않으세요. 근데 보일러나 이런 그 사용량 때문에, 엔진가스 사용량 때문에 해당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사실 우리는 하루에 500kg밖에 염산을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도 저장 탱크가 염산 저장 탱크가 20톤짜리 이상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도 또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업장의 케이스를 저희가 직접 컨설팅한 사업장의 케이스를 몇 개 갖고 와봤는데요. 저희 위쪽에 있는 가장 먼저 염소 저장 1500kg 이상, 여기가 이제 저희 그 지역에 있는 정수장들입니다. 저희가 뭐 인천, 서울에 있는 여러 이제 정수장들에서 그 물을 소독하기 위해서 염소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지금 염소 사용 저장조에 대한 기준은 1.5톤 이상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사용량은 106.8kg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사용량에 대해서는 저희가 공정안전보고서 대상이 되지 않는데, 저희가 이 뒤쪽에 염소 용기가 1톤짜리 용기로 이제 4통, 5통 정도 보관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장량이 5톤이 넘기 때문에 여기는 PSM 공정안전보고서 작성 대상이 됐었던 거고요. 두 번째 케이스로는 인화성 가스 제조입니다. 여기 지역에 이제 바이오가스 제조하는 업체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경유나 LPG나 메탄올을 사용하는 사용량으로는 저희가 PSM 제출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쪽에서 생산하는 주 생산품이 이제 바이오가스, 메탄가스이거든요. 그래서 그 메탄가스의 생산량이 5,000kg 이상이 돼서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이 되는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케이스가 보통 가장 많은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인화성 가스 취급, 저희 NG가스를 뭐 버너용, 보일러용으로나 사용하는 게 5,000kg 이상이 돼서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이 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NG 1일 사용량을 산출하는 기준은 뭐 다양하게 있는데, 이 사업장 같은 케이스에는 한국가스안전공사 허가서 상의 월 사용 예정량에 대해서 허가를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월 사용량에서 저희가 30일을 나누면은 이렇게 160톤 정도 하루에 사용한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으로 <clears throat> 삼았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을 파악을 하면은 이제 저희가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 사업장이 될지 안 될지의 여부를 판단을 할 거고요. 만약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공정안전보고서를 언제 제출하고 제출 이후에 이제 어떻게 심사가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PSM 보고서는 일단 착공 30일 이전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법적에서는. 근데 이 착공 30일 말 자체를 이제 어느 시점으로 봐야 되냐라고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가 뭐 공사를 하기 위해서, 건설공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삽을 뜨는 그 시점을 말하는 건 아니고요. 그런 기초공사를 제외한 설비 설치 30일 이전에 PSM 보고서를 제출을 합니다. 그러면은 한 달 동안 서류 심사가 이어질 거고요. 서류 <clears throat> 심사가 이어져서 서류 보완 사항이 일부 나오게 되면은 이제 서류 보완 기간을 한 달 정도 줍니다. 그래서 보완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서류가 완성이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저희가 현장 심사라는 거를 하는데요. 현장 심사를 저희가 두 번 나옵니다. 그래서 설치하고 설치 과정 중 배관공사가 85% 정도 완성된 시점에서 설치 중 검사를 한번 하고요. 모든 게 완료되고 시운전을 하게 되면은 시운전 중에 확인 심사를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현장 심사가 끝나는 시점은 그 시운전 중 확인 심사가 종료되고 여기에 대한 게 다 처리가 되면은 그때 이제 최종적으로 PSM <clears throat> 심사가 끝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PSM 심사가 끝난다고 해서 바로 등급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PSM 심사가 끝나고 1년이 경과한 날부터 2년 이내 이때 평가가 이제 최초 이행상태 평가가 나오실 거고요. 그 이행상태 평가가 끝나야 저희가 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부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PSM 제도를 이제 도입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네 가지 등급을 총 받게 돼요. P등급, S등급, M 플러스 등급, M 마이너스 등급 이렇게 총 <clears throat> 4단계의 등급을 받게 되는데요. P등급은 90점 이상, S등급은 80점에서 89점 미만, M 플러스는 70에서 79점, M 마이너스는 70점 미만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사업장 가다 보면은 P등급은 사실 지금 거의 전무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 굉장히 잘 해놓은 사업장이라고 하면 S등급, 그리고 대부분 전국의 모든 사업장이 M등급, M 플러스 등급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최초 등급 평가를 받는 이 시점에서 등급을 부여를 받는데요. 이 등급은 사실상 S를 받기는 어렵고 거의 M 플러스를 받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럼 이 등급을 부여받고 사후에 이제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냐라고 <clears throat> 가 저희가 문제인데요. 그래서 P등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행상태 평가를 이때 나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2년마다 4년마다 한 번씩 이행상태 평가는 계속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등급을 맞으면은 그만큼 자체적으로 저희가 안전관리를 잘하고 있다라는 게 이제 그 베이스가 되다 보니까 P등급 같은 경우에는 4년에 한 번 점검이 나옵니다. 그리고 S등급 같은 경우에는 2년에 한 번 점검이 나오고요. M 플러스 등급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2년에 한 번 점검이 나옵니다. 근데 S등급보다는 잘 관리하고 있다는 게 아니기 때문에 2년에 한 번 기술 지도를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기술 지도를 나올 때는 어떤 과태료라던가 뭐 어떤 행정조치가 이루어지진 않고요. 말 그대로 기술 지도 좀 더 개선할 사항이 있는지 별도로 한번 공단에서 나와가지고 컨설팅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N- 등급일 경우에는 등급 부여 후에 1년에 한 번 점검이 나오고 이렇게 관리하기 위해서 많이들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거는 저희가 PSM 점검에 관한 부분이고요. 저희가 M 플러스 등급을 맞았다고 해서 계속 M 플러스 등급을 맞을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 분명 더 잘해서 S 등급으로 올라가고 싶고 또 더 잘해서 P 등급으로 올라가고 싶은 이제 사업장들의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등급 재평가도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PSM 점검에 관한 얘기고요. PSM 등급 평가는 따로 또 4년마다 한 번씩 주기로 평가를 받습니다. 단 사업장에서 우리는 이번에 PSM에 대해서 잘 준비했다고 자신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4년 주기가 도래되기 전에 또 PSM 등급 평가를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점검과 별개로 4년에 한 번씩 등급을 재조정받기 위한 평가는 또 나오고요. 그리고 등급에 맞춰서 4년에 한 번, 2년에 한 번, 혹은 1년에 한 번 따로 점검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점검이 이루어질 때는 행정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등급평가나 기술지도 때는 특별한 행정조치 없이 저희가 뭐 기술적 컨설팅을 해준다거나 이 등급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평가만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PSM이 제출 대상을 파악하고 등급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리고 서류 행정 절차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아봤고요. 그러면 이제 PSM을 제출했을 때 PSM 요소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PSM에서 가장 많이 얘기하는 부분이 PSM 12대 요소인데요. 저희 뭐 인간, 기술, 설비 원인에 의해 발생하게 되죠, 사고들은. 그래서 이런 사고 방지를 위해서 어떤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안전관리를 하기 위한 12개의 요소를 저희가 구성을 하고 있다. 공정안전보고서에서는 구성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개념적으로 지금 저희 테두리에 이렇게 교육훈련, 협력회사 관리, 안전작업허가 이렇게 써놓은 것들이 총체적으로 다 12대 요소인데, 교육훈련이나 뭐 자체검사 비상조치는 인간적 요소고, 공정안전자료나 공정위험성 평가는 기술적 요소고, 변경관리, 설비관리는 설비적 요소다라는 개념적 문제는 아니고요. 12대 요소를 한 번에 외우기에는 조금 복잡한 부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조금 더 이해하기 편하라고 그냥 카테고리를 그냥 선정했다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PSM 12대 요소에 의해서 저희는 공정안전관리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2대 요소는 공정안전 자료부터 비상조치까지 이렇게 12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 사실 공정안전보고서를 작성을 해보신 분들은 뭐 알 수 있겠지만 크게 5개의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저희가 공정안전 자료, 공정위험성 평가서, 그리고 안전운전 계획, 뭐 비상조치 이렇게 큰 카테고리는 이제 이렇게 4개, 5개 정도밖에 없고요. 이 안전운전 계획 안에서 이제 모든 12대 요소가 거의 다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PSM은 공정안전 자료, 잘 작성된 공정안전 자료를 바탕으로 저희가 공정 위험성 평가를 할 거고요. 그 위험성 평가에 따라서 어떤 운전 절차로 이 설비들을 운전을 할 건지, 그리고 어떤 절차에 따라서 점검하고 유지보수할 건지, 그리고 점검하고 유지보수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작업에 대해서 어떻게 안전하게 관리를 할 건지, 그리고 이어서 우리가 오는 도급업체들, 그리고 근로자들 어떻게 교육을 할 건지, 그리고 가동, 저희가 시운전을 하거나 아니면은 TA 기간 동안 설비가 잠깐 멈출 거잖아요. 그런 운유시설에 대해서 재가동하거나 시운전 시에 가동 전에 어떻게 점검을 할 건지, 그리고 설비의 변경이 발생을 하면은 그 변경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관리를 할 건지, 그리고 저희가 운영하는 PSM 제도가 잘 운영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또 저희 자체적으로 자체 감사를 실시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리고 공정사고, 사고가 발생을 했을 때 사고 원인이나 이런 재발방지대책을 어떻게 세울 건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상 상황이 터졌을 때 비상대응 시나리오는 어떻게 작성되었는지, 이런 12가지 요소에 의해서 우리는 PSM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기 중이라고 하시죠. 미안합니다.
그래서 12대 요소 중에서 이제 하나하나씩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공정안전 자료라고 하면은 이제 PSM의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입니다. 저희가 결국 설비를 운전하고 유해 위험 물질을 다루고 이런 것들에 대한 자료들이 얼만큼 명확하게 작성이 되어 있는가를 파악을 하는 부분이 공정안전 자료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정안전 자료의 세부 항목으로는 MSD, 물질안전보건 자료 MSDS, 각종 도면들, PFD, P&ID들, 그리고 설비 목록, 설비 건물 배치도, 예, 설계 제작 설치 기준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공정안전 자료를 작성하는 포인트는 이 부분입니다. 저희가 P&I 도면과 저희 설비 목록과 그리고 현장과 그 세 부분들이 다 일치할 수 있도록 보고서를 작성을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근데 많은 사업장들이 이렇게 말은 하지만 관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 압력 계기 하나, 밸브 하나, 뭐 이런 것들까지 현장과 도면과 그 목록이 모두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관리하는 <clears throat> 게 가장 어려운 부분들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공정안전 자료가 잘 작성이 되면은 이걸 베이스로 저희가 이제 공정 위험성 평가를 합니다. 안전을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위험성 평가 기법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뭐 국내에서 제공하는 뭐 크라스나 뭐 4M 혹은 뭐 JS, 뭐 JSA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쓰지만 이제 공정안전보고서에서 주로 쓰는 <clears throat> 위험성 평가 기법은 해조 기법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그 설비나 어떤 공정의 흐름상 문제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판단을 하고요. 그 부분에 대한 유해 위험 요인을 찾아서 개선 대책을 마련하는 게 해조 기법입니다. 그래서 공정에 대해서는 해조 기법을 많이 쓰고, 저희가 이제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저희가 설비 점검이나 정비를 할 때 발생하는 작업들, 그런 단일 작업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JSA 기법을 많이 사용해서 위험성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공정안전 자료가 그만큼 명확하게 있어야 저희가 해조를 정확하게 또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한 가지만 잘한다고 잘할 수가 없고, 이 부분이 실행이 되면 그 다음 단계가 넘어가기 때문에 어떤 요소 하나하나가 빈틈없이 작성이 돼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해조과 JSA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그 공정안전 자료를 베이스로 이제 사고 영향 분석 CA도 돌리거든요. 네, 이런 CA 같은 경우에는 이 각 터졌을 때 그 주변의 영향 범위가 어디까지 미칠지를 판단을 해가지고 하는 정량적 평가 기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CA, 해조, JSA 이런 것들을 다 실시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공정안전 자료의 작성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Yes.
그래서 저희 12대 요소 중에 지금 1번, 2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12대 요소 3번, 4번에 대해서 그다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어떤 설비들이 있을 겁니다. 유해위험 물질을 다루는 어떤 설비들이 있을 건데, 그런 설비들에 대해서 이거를 operating을 하기 위해서 어떤 절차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사업장에서 하나하나 표준 작업 절차를 만들어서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안전운전 절차에 들어가야 될 부분에는 이제 뭐 시운전 절차라던가 셧다운 절차, 비상정지 절차, 아니면 정상운전 절차 이런 각종 상황들에 대한 절차들이 명확하게 작성이 되어야 되고요. 이런 운전 절차 1년에 한 번씩 또 검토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가 이쪽에는 담겨 있지 않은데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절차서에 혹시 변경은 없는지, 절차서가 그리고 빠뜨려 놓은 건 없는지 이런 거에 대한 절차서의 적합성도 1년에 한 번씩 검토를 해야 됩니다. 네, 이어서 안전운전 이후로는 이제 설비를 얼만큼 점검하고 얼만큼 점검하고 유지관리할지에 대한 <clears throat> 그 저희가 설비 이력 카드들을 저희가 많이 작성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런 설비 이력 카드를 통해서 이게 오랫동안 설비를 유지보수할 수 있는 어떤 절차들이 저희가 이어서 필요하고요. 주요 설비에 대해서는 예비품을 확보하는 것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점검을 나오게 되면은 그 설비 이력 카드라고 저희가 사업장에서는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비 이력 카드 안에 그 설비사가 제공하는 기준에 맞춰서 저희가 점검하고 제공을 하고 정비를 하고 있는지, 그 정비 이력들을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점검 때 확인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이런 정비 작업이나 점검 작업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면은 외부에서 보통 사람들이 들어오시게 되죠. 그래서 외부 사람들이 들어오시게 되면은 저희가 막 작업을 시킬 수 있고 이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업장에서는 외부 사람들이 와서 작업했을 때는 안전작업 허가라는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장에서 수행하는 모든 작업에 대한 어떤 위험 요소를 관리해서 작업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오시는 작업자분들이 작업 허가서를 제출을 하고 작업을 하기 위한 어떤 보호구들 그리고 어떤 그 안전 사항에 대한 사항들을 잘 숙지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그 수급사에서 아니, 도급사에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결제 승인을 해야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안전작업 허가 지침 그리고 이어서 도급업체들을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확인하고 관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근로자, 저희가 이제 사내 근로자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그런 근로자들에 대해서 교육은 어떻게 계획을 하고 정기적으로 잘 교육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PSM에 대해서 잘 교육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관리하고 확인을 하고요. 이어서 시운전 시 발생하는 어떤 사항들 혹은 저희가 장치나 설비가 변경됐을 시 혹은 설비가 10일 이상 멈췄다가 재가동할 시 이럴 때는 항상 저희가 가동 전에 점검을 합니다. 그래서 운휴 설비나 새로 설치된 설비들을 그냥 바로바로 저희가 생산하는 과정에서 생산을 하는 건 아니고요. 시운전을 통해서 또 발생하는 문제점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펀치 리스트를 작성을 해서 개선할 부분을 개선한 후에 작업 생산을 실시합니다. 예, 이어서 저희가 설비를 한번 설치를 하면은 뭐 그거를 10년, 20년 동안 그대로 사용하시지는 않을 거잖아요. 중간에 뭐 생산품이 바뀔 수도 있고 뭐 고객들의 니즈가 바뀔 수도 있고 이러면서 저희 생산하는 프로세스가 많이 바뀔 수 있는데 그때마다 변경 요소 관리를 해서 저희가 적법하게, 안전하게 프로세스를 이렇게 변경을 할 수 있는지 판단을 한 후에 저희가 그 프로세스 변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변경관리 절차에 대해서는 이제 변경을 하고 싶어하는 부서에서 변경 요청을 할 거고요. 그러면은 위험성이나 기술 검토, 변경관리위원회가 이 부분을 승인을 하고 그 위험도가 이제 충분히 유의위험 요인을 찾았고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판단이 서서 승인을 하게 되면은 이어서 저희가 바뀐 공정 안전자료를 수정을 해야 될 거고요. 이런 작업도 수행을 하고 그 공정이 바뀌게 되면 운전 절차도 바뀔 거잖아요. 거기에 대한 운전 절차를 재개정하고 교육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계속 이어져야 됩니다. 뭐 OSHAS나 KOSHA MS나 모든 제도가 마찬가지로 어떤 제도를 운영하게 되면은 이 제도가 운영이 되고 있는지 자체적으로 모든 제도들은 감사를 실시할 겁니다. PSM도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매니지먼트이기 때문에 1년에 한 번씩 객관성을 유지하는 자체 감사를 실시하셔야 됩니다. 네, 이어서 저희가 뭐 안전하게 하는 어떤 제도들을 만든다라고 해도 사고는 사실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고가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최대한 어떤 절차들을 만들지만 그럼에도 이제 사고가 발생한다라고 하면은 공정 사고 발생 시에는 이제 근본적인 원인을 규명하고 동정 사고 및 유사 사고를 재발하기 위해서 어떤 재발 방지 대책을 세우는지, 그리고 이거를 꼭 이제 중대산업사고나 이런 거가 발생을 했을 때만 재발 방지 대책을 세우지는 않고요. PSM에서는 이제 아차 사고, 저희가 사고가 일어날 뻔한 그런 수많은 이게 니어 미스들에 대한 관리도 <clears throat> PSM에서는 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대하게 되면은 어떻게 비상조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계획도 저희가 세워야겠죠. 그래서 뭐 화재 폭발이나 누출 이런 부분들이 일어났을 때 이제 저희가 비상 대피를 어떻게 하고 비상 대피로를 어떻게 선정을 하고 대피소를 어디로 설정을 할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사전에 이미 계획을 세워놓고, 중대산업사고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주변 관계 기관과 뭐 주변에 인근 다른 공장들까지 서로 이제 그 공조를 구해가지고 저희가 비상대피를 하거든요. 그런 비상조치에 대한 계획까지 세우고 이 조치 계획에 맞게 저희가 비상훈련 시나리오를 1년에 한 번씩 실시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런 12가지 요소들에 대해서 저희가 잘 관리를 하고 있는지, 이런 실행을 하는 거에 대한 이런 서류들을 잘 유지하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점검을 나오면은 확인을 하고 그거를 실행하는 수준에 따라서 저희가 점수를 매기고 우리의 등급이 표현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컨설팅에서 어떤 업무들을 하는지 간략일 거고요. <clears throat> 그거와 더불어서 이제 저희가 앞 실시했던 어떤 사업장들에 대한 샘플이랑 PSM 보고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뭐 이런 거, 그리고 그 자체 감사나 나중에 이행 상태 평가할 때 어떤 기준으로 평가를 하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